안녕하세요. 투자자, 거래자 여러분. 정보 및 분석 서비스가 귀하에게 연락됩니다. GURU.Markets. 우리를 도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도움말 양식은 이 동영상 설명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royal like를 부탁드립니다. 프로젝트를 널리 알리기 위해서는 여러분의 좋아요가 필수입니다. GURU.Markets. 이제 기업의 현재 기본 지표를 살펴보겠습니다. Kingsway Financial Services Inc, ticker, KFS. 이 리뷰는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구 일 현재의 정보를 바탕으로 작성되었습니다. 분류별 GURU.Markets 회사 Kingsway Financial Services Inc. 하위 카테고리에 속합니다. Autos Business, 서른일곱 개 회사가 비교에 참여합니다. 이는 매우 대표적인 수치입니다. 회사에 대한 요약 데이터부터 시작합니다. 조금 더 나아가 각 지표를 더 자세히 고려할 것입니다. 원한다면 비디오를 일시중지할 수 있습니다. 연구 대상 기업의 각 지표를 더욱 주의 깊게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회사 ticker 구조의 테이블에 대한 접근은 무료이며 개방적입니다. 제 게시물과 기타 다양한 도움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모든 내용이 추가 작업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자, 드디어 시작합니다. 조직의 시가총액 Kingsway Financial Services Inc. 가치는 이억 이천만 달러. 하위 카테고리의 시가총액은 사천삼백육십억 달러입니다. Kingsway Financial Services Inc. 영 점 영오일 퍼센트의 점유율을 차지합니다. 이는 하위 범주에 속하는 매우 작은 회사 중 하나입니다. 회사의 대차대조표 자본금은 이억 달러입니다. 하위 범주의 대차대조표 자본금은 칠백억 달러입니다. Kingsway Financial Services Inc. 영 점 영삼일 퍼센트의 지분을 차지합니다. 시장 점유 점유율과 장부가치를 비교하면 다음과 같은 내용을 볼 수 있습니다. 점유된 몫 Kingsway Financial Services Inc. 시장 가치를 평가하는 경우 하위 범주에서 영 점 영오일 퍼센트입니다.
대차대조표 자본화는 영 점 영삼일 퍼센트입니다. 이는 시가총액 점유율보다 삼십구 퍼센트 낮은 수치입니다. 하위 범주의 시장 점유율 및 대차대조표 자본화에 대한 회사의 평가. 나쁨, 감점 일 점. 회사 전체 평가 Kingsway Financial Services Inc. 영상 마지막에 보여드리겠습니다. 분석의 논리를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분석된 조직의 부채 규모는 사억 오천만 달러에 달합니다. 자본화 장부에 대한 금융부채는 회사 자본금의 이백이십오 퍼센트에 달합니다. 회사의 부채 수준 등급, 매우 나쁨, 마이너스 이 점. 회사의 주식시장 가치와 이익의 비율은 영에 해당합니다. 하위 범주의 평균은 삼십 점 팔로 하위 범주의 평균보다 훨씬 나쁩니다. 하위 범주 회사와 비교하여 주식시장 가치 대 수익 비율을 평가합니다. 매우 나쁨, 감점 이 점. 지난 십이 개월 동안의 이익은 마이너스 사백만 달러였습니다. 향후 십이 개월 동안의 미래 수입은 알 수 없습니다. 이는 회사의 전망에 매우 나쁜 것입니다. 하위 범주와 비교하여 예상되는 미래 이익 지표를 평가합니다. 나쁨, 감점 일 점. 회사의 수익 대비 가격 잔액은 이입니다. 하위 범주 평균 이 점 삼은 하위 범주 평균보다 십삼 퍼센트 낮습니다. 하위 범주에 있는 회사의 지표와 비교하여 수익 대비 회사의 주식시장 가치를 평가합니다. 좋다, 영 점 오 점. 지난 십이 개월 동안의 수익은 일억 일천만 달러였습니다. 향후 십이 개월 동안의 향후 수익은 알 수 없습니다. 이는 회사의 전망에 매우 나쁜 것입니다. 하위 범주의 지표와 비교하여 예상되는 미래 판매 지표를 평가합니다. 나쁨, 감점 일 점. 그러한 분석에 관심이 있다면 그런 다음 채널을 구독하고 벨을 클릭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진은 마이너스 사 퍼센트이며 하위 범주의 평균은 칠 점 사 퍼센트입니다. 하위 범주 평균과 회사 성과 간의 차이는 십일 점 오 퍼센트입니다. 하위 범주의 지표와 비교한 수익성 평가, 허용 가능, 마이너스 영 점 오 점.
하위 범주별 직원 수 기준 회사의 점유율은 영 점 영이사 퍼센트입니다. 이는 시가총액 점유율보다 백십삼 퍼센트 낮은 수치입니다. 이는 회사의 현재 주식시장 가치 사이의 불일치를 보여줍니다. Kingsway Financial Services Inc, 아마도 재평가 쪽으로. 회사 직원 일 인당 자본금은 오십오만 구천 달러입니다. 반면 하위 카테고리에서는 이십육만 달러입니다. 하위 범주 평균과 회사 성과 간의 차이는 백십오 퍼센트입니다. 하위 범주의 지표와 비교하여 직원당 회사의 시가총액을 추정합니다. 견딜 수 있다. 영 점. 회사의 직원 개인당 이익 금액은 영, 영 달러입니다. 하위 카테고리의 평균은 팔만 사천 달러입니다. 하위 범주 평균과 회사 성과의 차이는 백 퍼센트입니다. 하위 범주에 있는 회사의 지표와 비교하여 직원당 이익 추정. 허용 가능합니다. 마이너스 영 점 오 점. 각 회사 직원의 수익 지분은 이십칠만 삼천 달러입니다. 하위 카테고리별로 십일만 사천 달러. 하위 범주 평균과 회사 성과 간의 차이는 백삼십구 퍼센트입니다. 하위 범주에 있는 회사의 지표와 비교하여 회사의 개별 직원당 수익 지분을 추정합니다. 허용 가능합니다. 마이너스 영 점 오 점. 판매 거래량은 일 점 구 퍼센트에 해당하며 하위 범주의 평균은 이 점 삼 퍼센트입니다. 이것이 쇼스퀴즈의 평가입니다. 기술지표 RSI 십사, 회사의 삼십오 퍼센트 수준을 보여줍니다. Kingsway Financial Services Inc. 하위 범주에서는 RSI 수준 십사, 이 약 오십사 퍼센트입니다. 평균적으로 하위 카테고리의 증권은 다른 카테고리의 증권보다 더 높은 가치를 갖습니다. Kingsway Financial Services Inc. 회사 주식의 가격 변동 비교 Kingsway Financial Services Inc. 및 하위 카테고리 공유. 지난 십이 개월 동안의 주식을 보면 Kingsway Financial Services Inc. 마이너스 육 점 삼 퍼센트 역전세를 보였다. 하위 카테고리의 가격 역학 대비 마이너스 일 점 육 퍼센트. 이는 아무것도 명확하게 나타내지 않지만 이 사실을 고려해야 합니다.
총점을 발표하기 전에 꼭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회사에 대한 평가를 해보세요. Kingsway Financial Services Inc. 이 리뷰 댓글에 우리는 모든 댓글을 읽고 댓글의 모든 응답에 응답하기 위해 열심히 노력합니다. 여러분의 댓글은 채널 발전에 큰 도움이 됩니다. GURU.Markets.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십 점 중 팔 점. 하위 범주의 평균은 일 점 사 점입니다. 매우 광범위하게 보면 전체 주식시장 내에서 총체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미국 주식시장 전체의 평균 점수는 영 점 삼 점임을 알 수 있습니다. 회사의 점수에서 마이너스 팔 점을 받았습니다. Kingsway Financial Services Inc. 이용 가능한 주문표를 살펴보겠습니다. 링크는 고정된 댓글에 있습니다. 주문 테이블에는 주식평가 정보 시스템에 의해 이전에 내려진 모든 결정이 포함됩니다. GURU.Markets. 주문 테이블에 대한 액세스는 무료이며 공개되어 있습니다. 링크는 고정된 댓글에 있습니다. 주식 분석을 바탕으로 Kingsway Financial Services Inc. GURU.Markets 때문에 거래를 시작하세요. Kingsway Financial Services Inc. 하위 카테고리에서 가장 과대평가된 회사 중 하나입니다. 이 비디오를 시청하고 도움말 시스템을 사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GURU.Markets. 여러분은 정말 세상에서 가장 멋진 청중이십니다.